박근혜 전 대통령이 살렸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 오전 열한 시 이십 분경 국회 본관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나타나셨습니다. 어, 실제 그 무렵에 한 삼 일, 사 일 넘어갔을 때에 우리 정치 쪽에 있는 분들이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뭐 한동훈이 나부랭이 이런 얘기 말고 이명박 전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오셔가지고 단식을 좀 만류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아이디어가 나왔더랬었습니다. 그랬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은 사실 한 세 주 전에 한번 만나셨죠. 그래서 그런지 아, 조금 아쉬웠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 자리에 나타나셨습니다. 사실 본인을 탄핵했던 국회까지 오기가 얼마나 개인적으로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개인의 어려움은 뒤로 하고 십 년 만에 이천십육 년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이천십육 년 십이월이었습니까? 그런데 십 년 만에 국회에 오셔가지고 한동훈 대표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꼭 이제 건강 챙기시라. 싸움은 지금부터이고 더 큰 어려움이 지금부터 있을 것이다. 외면적으로는 민주당이 꿈쩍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던 그 모습, 하, 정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박 대통령 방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결국 민주당은 장동혁 대표의 이런 부분을 정치 쇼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박 대통령은 야, 정치적 도의를 얘기를 했습니다. 정치적 도의가 뭐겠습니까? 상대의 진심을 깎아내리지 않는 건 아니겠습니까? 장동혁 당대표의 단식은 단순한 특검 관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무도한 입법 복주에 맞서 소수 야당이 할 수 있는 최후의 신체적 저항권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 어땠습니까? 과거 이재명 대표가 단식할 때 여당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가서 조롱했었습니까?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그때 출퇴근 단식했지. 출퇴근 단식. 단식하는 척 했던 단식 쇼를 했던 것이지.
지금 어디 민주당이 그렇습니까? 사람이 생명을 걸고 단식하는데 뒤에서는 출구 전략 짜느라 고생한다고 비웃었습니다. 이게 현재 대한민국 여당의 주소입니다. 박 대통령께서 정치적 도의를 언급하는 것은 이런 몰상식한 민주당적 정치, 이재명적 정치를 질타하신 것이죠. 탄핵이라는, 그리고 뇌물죄라는 억울한 죄명으로 십 년 넘게 고충을, 고초를 겪으셨던 어른이 보기에 지금의 정치는 금도를 벗어난 야만의 정치다라고 질타하셨던 것이죠. 이제 장동혁 당대표의 단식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박 대통령의 말씀처럼 건강을 회복해서 정치를 계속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책임 정치 아니겠습니까? 병상에서 일어나시면 민주당의 쌍특검 반대하고 무시하는 이에 대해서 법적인 부분으로, 정치적인 부분으로 날카롭게 치고 들어가서 이재명의 폐부를 찌르는 그런 정치적 존재감을 보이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정말 진정한 보수의 어머니셨습니다. 말씀이 아니고 정말 그 추운 대설, 대한 추위에 대구 달성, 달서군으로, 달서로부터 구해서 손수 올라오셔가지고 정말 십 년 만에 국회를 방문하셔가지고 본인의 일을 위한 것이 아니고 장동혁 대표를 살리기 위해서 자유우파의 소중한 인재를 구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가장 적절한 메시지로, 마치 예전 지방선거 때 신촌 유세에서 커트칼 테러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인근에 있는 세브란스 병원에서 간단한 치료를 받고 난 뒤에 대전은요? 라고 하면서 선거를 챙기셨던 그 선거의 여왕, 정치적 타이밍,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잠시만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박근혜 전 대통령의 등장으로 완전히 보수 결집을 이뤄낼 수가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여론조사 결과 가지고 뭐라 뭐라 합니다만 다음 주 여론조사에서는 분명한 여론조사의 반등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오셨고, 그리고 열한 개 시도지사들 다 방문하셨습니다. 그리고 유승민 전 의원, 그리고 이준석 의원을 비롯해서 중도 보수를 비롯해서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오셔가지고 장동혁 대표에게 힘을 실어줬습니다. 그건 단순히 장동혁 당대표에 대한 힘을 실어주는 것이 아니고 전체적인 보수의 결집을 이뤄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는 점에서 우리 한번 유월 지방선거까지 좀 더 전략적으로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장동혁 당대표님 얼른 회복하셔가지고 국회 우뚝 설 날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어쨌든 정말 걱정이 하나 덜었는 날입니다. 어제 저도 아침에 부산 내려갈 때도 아, 이거 진짜 어떡하나. 그래서 제가 빨리